사도행전 22장 2절로 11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 내용은 사도 바울의 간증입니다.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것. 전에는 핍박자였죠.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대제사장에게 공문을 받아가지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다가 결박해서 옥에다 집어넣기 위해서 말을 타고 다마스커스로 올라가다가 정오 시간에 달빛보다 더 밝은 빛이 자기에게 비치니 눈이 멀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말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때 주님을 만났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던 그 내용을 지금 이 시간 그는 간증하고 있는 겁니다. 다메섹의 체험이 사도 바울을 180도 다른 인생을 살도록 만들었습니다. 전에 이름은 사울이었습니다. 이름에도 스스로 높은 자죠. 예수 믿고 나서는 바울, 스스로 낮은 자로 이름을 바꿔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7절 보니까 그는 말에서 떨어져서 주님의 음성 듣는데 7절에 내가 땅에 엎드려 들으니 소리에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8절 주님 누구시니까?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여기서 예수님의 부름을 그는 받았습니다. 제일 먼저 주님께 했던 기도가 뭐냐? 10절에 주님 내가 무엇을 하리이까? 웬만한 사람 처음 예수 믿고 기도할 때 주님 내게 이거 필요해, 이거 주세요. 이 병을 치료해 주세요. 보게 해 주세요. 돈을 벌게 해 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사도 바울은 주님 내가 무엇을 하리이까? 이것을 달라는 기도를 하지 전에 처음부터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주님께 오히려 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올바른 태도인 것 같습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대부분은 나를 위해서 주님께 구합니다. 자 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주님이 이제부터 나의 왕으로 모신다고 하지만 그러나 내 인생은 내 뜻대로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모신다 하면 우리가 할 일이 있죠. 기독교는 행동하는 실천의 신앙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사도 바울, 야고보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행동하는 실천적 신앙입니다. 사유하는 철학적 종교가 아닙니다. 산에 가서 돌을 닦고 목탁 두드리고 연벌 배우는 사유하는 철학적 종교가 아닙니다. 그저 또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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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신적 신앙도 아닙니다. 행동으로 액션하는 신앙입니다.
과연 내가 예수를 믿은 뒤에 주님의 제자가 되었나를 살펴야 합니다. 그렇다면 제자가 됐다면 주님의 뒤를 당연히 따라야 합니다. 주님, 내가 무엇을 하리까? 내가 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 성숙한 신앙의 자세입니다. 구경하는 것 아니죠. 뒤로 처져 있는 것 아닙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가서 주님께 주여, 내가 주여 무엇을 하리까? 내가 주를 위해 해야 할 일이 있을 겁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영광 위해서 복음을 전한다든지 섬긴다든지 봉사한다든지 해야 할 일이 있을 거예요. 과연 나는 무엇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 가지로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에 대해서 할 일이 있습니다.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보면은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 야훼는 오직 유일한 야훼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야훼를 사랑하라. 첫째 되는 계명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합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생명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가르친 우선순위가 바로 이겁니다. 마태복음 22장 38절에 나옵니다마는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십계명 중에 첫째에서 네 번째 계명까지는 첫 계명입니다. 하나님과 관련된 나 외 다른 신 섬기지 말라. 어떤 형상 가지고 우상을 만들어서 우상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 야훼 이름을 막는 게 일컫지 말라. 안식일은 주일이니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네 가지 계명의 첫째 되는 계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은, 그리고 하나님께 속해 있다면은 악을 싫어하죠. 거짓말 안 합니다. 미움도 사기도 시기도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1편에 있는 말씀처럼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이것이 뭐냐? 믿음의 선한 싸움입니다. 악한 싸움 아닙니다. 선한 싸움이 되는 거예요. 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나라와 민족이 있지만 영적인 견지에서 보면은 하나님께는 두 종류 나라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사탄의 나라, 둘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께 속해 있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피하라? 아닙니다. 성경 보면 마귀를 대적하라고 했습니다. 도망가라, 모른 척하라, 팔짱 끼고 구경하라, 무관심하라? 아닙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래서 그 앞에 나오는 말씀이 하나님께 굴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 대적이 하나님을 순종하는 거예요. 사탄은 여러 가지 간계를 가지고 천국을 훼방합니다. 예수 믿는 자들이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방해합니다. 정치가 그렇죠. 언론이 그렇죠. 여론이 그렇게 나가고 있는 겁니다. 기독교의 5대 적이 있습니다. 공산주의, 좌파 정권, 이념의 갈등과 지역 갈등, 안티 기독교, 그리고 이슬람 종교. 이 5개는 기독교의 5대 적이 되는 거예요. 여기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에베소서 6장 11절로 13절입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잡아서 통치자들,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네 가지 적이 나오는 네 개 중에 세 가지는 땅에 있는 거죠. 통치자들, 권세자들, 어둠의 세상 주관자는 이 세상 땅에 있는 자들이고 나머지 하나는 하늘에 있는 악의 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자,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는데 디모데전서 6장 12절 말씀 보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냥 치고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싸우는 거예요. 믿음으로. 악한 싸움 아닙니다. 시기 질투하고 도둑질하고 거짓말하는 악한 싸움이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선한 싸움 위해서 우리가 부르심 받은 거예요. 많은 증인 앞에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라고 성경 말하고 있죠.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주여 무엇을 하리까? 우리는 이 질문을 해야 합니다. 주님께 물어가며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 내가 무엇을 하리까? 두 번째, 이웃에 대하여입니다. 이웃사랑은 하나님의 둘째 계명이니까요. 마태복음 22장 40절에 보니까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두 계명, 하나님께 대한 계명과 이웃에 대한 계명, 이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는 거예요. 십계명의 두 번째 단락은 5, 6, 7, 8, 9, 10, 6가지는 이웃에 대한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이웃의 것을 탐하지도 말라는 6가지는 이웃에 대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웃을 사랑한다면 헌신하게 되고 봉사하는 것이 따라갑니다. 예수님 말씀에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가 누가복음 10장 나옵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길을 가다 보니까 한 사람이 길가에 쓰러져 있는 거예요. 내용을 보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서 여리고로 내려가다 강도 만났대요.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죠. 여리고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첫 지경으로서 물질 많고 향락이 많고 술집 많고 놀이가 많은 세상입니다. 우리로 치면은 강남의 첫 골목 압구정이나 청담동 정도 되듯이 술집 많은 거예요. 향락 많은 곳이에요. 예루살렘을 떠나 여리고 내려갔다. 하나님의 세를 떠나 세상길로 재미를 보고 위해서 내려가다가 강도 만난 거예요. 강도가 때려가지고 그만 죽게 만들어 쓰러져 있는데 제사장이 지나가다가 쳐다보고 모른 척합니다. 레위 사람이 내려가다가 보고 나 안 봤어. 그냥 지나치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이 내려가다가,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들이 인간 취급 안 하는 낮은 사람이거든요. 내려가다가 그를 발견하고 그를 도와줍니다. 치료합니다. 응급처치하고 포도주로 상처를 씻어주고, 그다음 그를 자기 나귀에 태워가지고 요즘으로 치면은 성경에는 주막이라 했지만 요즘으로 치면은 동네 의원 같은 데 데리고 가서 치료를 부탁합니다. 자기 돈을 주면서. 내가 일 보고 다시금 올 테니까 올 때까지 이 사람 치료해 주세요. 돈 들면 내가 돈을 더 내드리겠습니다. 세 사람 나왔죠. 제사장, 레위 사람, 사마리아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하죠. 이 셋 중에 누가 자비를 베푼 사람이냐? 누가 이웃의 친구냐? 예, 선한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맞다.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은 강도를 만난 이웃이 꽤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자체가 여리고 땅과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향락이 있잖아요. 술집이 있잖아요. 타락이 있잖아요. 재미 볼 게 많이 있잖아요. 신앙에서 멀어지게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은 여리고 땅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인데, 그곳에는 누가 있느냐? 강도 만난 사람들이 고아, 과부, 병든 자, 노인들, 실직자, 자살 직전의 사람들. 그 외에도 강도 만난 사람이 참으로 많이 있는데 사탄이 호시탐탐 그들을 노리고 있는 겁니다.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가장 어렵고 가장 불쌍한 사람을 적극적으로 나서 도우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의무입니다. 십계명의 둘째 계명이 이것입니다. 우리가 남을 도울 때는 계산하지 말고 따지지 말고 있는 것도 도와주면 되는 거예요. 행동으로 바로 도와주면 되는 거예요. 나 생각해보고 도와줄 아닙니다. 그냥 도와주면 되는 거예요. 불났을 때 불나는 법 배우고 불 끄나요? 닥치는 대로 물 퍼가지고 끼얹어버려야 불 꺼지지. 급할 때는 우리가 무조건 도와주는 거예요. 내가 이웃을 진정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은 이웃에게 밥 한 그릇 주는 것으로 스스로 만족하지 마시고 더 중요한 영혼을 구해야 합니다. 영혼을 건져내서 영원히 영원히 구원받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밥 한 끼 먹어봤자 3시간 지나면 배는 꺼지지만 한번 구원받은 영혼은 영원히 영생을 얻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육신보다 훨씬 귀한 영혼을 우리는 살리기 위해서 전도가 필요한 거예요. 안 믿는 가족을 전해야 합니다. 복음을. 그들의 손을 잡고 교회를 찾아야 합니다. 그들이 천국 백성 되도록 계속해서 가르치고 지도하고 그들을 후원하는 작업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주여 내가 무엇을 하리까? <clears throat> 이웃을 위하여 주여 내가 무엇을 하리까? 세 번째, 나 자신을 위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누구신가요? 하나님의 독생자입니다. 하늘 보좌 버리시고 낮고 천하 이 땅에 오신 것은 나를 건지어 주시기 위함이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피를 흘려 십자가에서 내가 당할 죽음을 당하시고 내가 당할 고난을 당하시고 내가 당할 질병을 짊어지시고 죽었잖아요. 하나님 아들 핏값으로 나는 산바된 존귀한 사람이에요. 나는 내가 볼 때 보잘것없는 인간 같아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는 내 독생자 그 피를 가지고 구속한 존귀한 자녀입니다. 우리가 우습게 볼 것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어버리는 자살은 하나님이 용서하지 못하는 죄가 되는 것이요. 왜 하나님의 독생자를 통하여 내 죄를 사해주고 나를 고쳐주는데 내가 스스로 내 목숨이 내 것인 줄 알고 죽어버리게 되면은 자살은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이유가 그겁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를 위해서라기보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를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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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마십시오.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잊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지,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셨지, 하나님의 성령으로 내게 충만히 채워주시고 내가 하는 발걸음을 인도하시지, 내게 좋은 일을 해주셨지, 내가 새벽에 주님께 나와 기도할 때도 주님은 좋은 것으로 채워주셨지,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마십시오. 고린도전서 6장 15절 말씀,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 몸은 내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그렇죠. 그리스도의 지체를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자신에 대해서, 첫째 하나님에 대해서, 둘째 이웃에 대해서, 셋째 나 자신에 대해서. 나는 누구인가? 그리스도 몸의 지체입니다. 지체라면은 유익하게 사용해야죠. 절대 불의의 병기가 되면 안 됩니다. 남을 속이는데 내가 사용되면 안 되고, 죽이는데, 사기치는데, 거짓말하는데 불의의 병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성령의 전을 거룩하게 지켜야죠. 간직하고 청소해야죠. 우리가 집안 깨끗이 청소하잖아요. 전기 소세기로 깍 먼지 빨아들이고 물걸레로 쓸고 닦고 구석구석마다 먼지를 털고 깨끗이 하듯이 성령의 전을 우리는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그 예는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치 더러운 것들을 상을 뒤집어 엎으면서 그들을 쫓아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전 성전을 거룩하게 하지 않고 모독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몸이 죄악의 도구가 되지 않도록 지키는 방법은 두 가지죠. 거룩하게 해야 되고 절제해야 합니다. 먹고 싶다고 술을 막 먹나요? 피고 싶다고 담배를 막 피우나요? 절제해야죠. 거룩하게 간직을 해야죠. 그래서 우리는 몸을 가지고 하나님께 쓰임 받아야 합니다. 몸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소리 좋은 자는 노래로 영광 돌리죠. 이거 잘하는 분들은 율동으로 영광 돌리죠. 가르치기 잘하는 자는 저점은 설교나 가르침으로 영광을 돌리는 것이요. 이것도 저것도 자신 없으면은 그들고 우리 교회 청소도 하는 거예요. 깨끗하게. 이게 다 몸으로 영광 돌리는 겁니다. 봉사하시는 것, 헌신하시는 것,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주여 내가 무엇을 하리까? 하나님을 위하여 할 일이 있고 이웃을 위해 할 일이 있고 자신을 위해 할 일이 있고, 마지막 네 번째로 나라와 민족에 대해서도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은 애굽의 종살이할 때 예배를 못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보낸 것은 뭡니까? 내 백성 내 민족 야훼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소서. 이게 출애굽 정신이잖아요. 내 나라 내 민족이 자유롭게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행복하게 살도록 하는 파수꾼입니다. 잘못된 것 없나 지켜봐야 합니다. 지금은 이념이라는 거짓말에 사람들이 현혹되어 있는, 묻힌 거예요. <clears throat> 이념에 묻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위해서 법을 존경하고 법을 지키는 법치사회가 돼야 합니다. 지난 2년 동안에 교회가 입 다물고 있는 동안에 교회 1만 개가 폐쇄됐죠. 1만 개 폐쇄론을 제일 먼저 주장한 사람이 김봉준 목사입니다. 질병관리청에 그동안 교회 몇 개 문 닫아놓으니까 대답을 안 해주더라고. 서기총 회장 이름으로 공문을 다시 보냈습니다. 질병관리청에서 답을 안 해주면은 문화체육관광부는 종무관실이 있기 때문에 종무관은 종교기관을 다루는 것이거든. 종무관실에 정식으로 서기총 회장 이름으로 공문을 보냈으니 답변을 안 해줄 리가 없잖아요. 16% 문 닫았습니다. 16%를 가지고 내가 한국교회 숫자와 대입을 했습니다. 6만 교회란 설이 있으면은 9만 8천 교회고 6만 5천 교회로 잡으니까 11,000 정도 되더라고. 그럼 중간 합치면은 거의 1만 교회가 되겠다 해서 그 데이터를 내가 내놓더니만 지금 그전까지 신학교 교수도 참잠했고 대형교회 목사님도 참잠했는데 제가 그걸 주장한 그뒤부터 모든 기관이 공식적으로 1만 교회 폐쇄론을 받아들이고 있거든요. 잠잠한 동안에, 우리가 무관심한 동안에, 비급하게 입 다물고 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교회 1만 개가 폐쇄되었습니다. 이제 그들 세력이 계속 집권하면 어떻게 될까요? 폐쇄로 끝나지 않습니다. 장로 목사는 잡혀갑니다. 왜? 차별금지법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평등법이라는 것. 강단에서 예수님만 구원받습니다. 천국 갑니다. 그런 거예요.
1만 교회 폐쇄가 아니고 이제는 잡혀가는 시대가 됩니다. 사회주의나 공산주의에 대해서 우리가 담대히 나와야 돼요. 어떤 분은 생각하기를 목사님이 정치 이야기 너무 하는구나. 정치 아닙니다. 하나님 이야기고 성경 이야기지. 정치를 하는 사람 착각입니다. 아닙니다. 성경 속에 있는 내용입니다. 모세가 애굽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바로 왕 앞에서 내 백성 광야에 나가 예배드리게 하세요. 정치입니까? 하나님 지시지. 세례 요한이 단기 필마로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때 사두개인 바리새인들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 정치입니까? 하나님의 지시지. 저 정치 이야기 안 합니다. 그냥 성경 말씀만 할 뿐입니다. 여론 따라가지 마세요. 모세도 한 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300만 명이 전부 다 모세를 대적하고 원망해서 여론은 모세 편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편들었습니다. 세례 요한 혼자였습니다. 단기 필마입니다. 여론은 저 정신 나간 사람 아니냐, 세상 아들 아니냐, 어떻게 주의 종이 저럴 수가 있느냐. 하나님은 한 사람 편이었습니다. 진리는 하나라 할지라도 진리입니다. 다수가 진리가 아닙니다. 여론에 속지 마십시오. 저희 할아버지가 예수 믿고 나서 돈이 많았기 때문에 굉장히 사업이 잘 돼가지고 목사님 말씀을 듣고 서재필 박사가 만들었던 독립신문이 끊어졌는데 그걸 비밀리에 인쇄해서 독립신문을 창간했거든요. 창간이야 새로 찍었거든요. 이게 걸려가지고 감옥 갔습니다. 난 들은 이야기니까. 많은 국민들과 언론이 할아버지를 욕했대요. 특히 동아일보는 민족신문이라지만 동아일보가 사설을 통해서 깠대요. 깐 내용은 뭐냐면은 배후에 있는 내용은 자기도 먹고 살기 어려운데 언론사가 또 하나 독립신문이 나오는 것 같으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비난했대요. 그 신문을 본 많은 사람들 여론이 할아버지를 무식한 영감이라고 잘못된 길로 간다고 막 비난했대요. 그런데 해방된 뒤에는 어떻게 됐나요? 뒤집어졌습니다. 독립유공자예요. 할아버지 독립유공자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의 여론을 너무 의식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소리입니다. 우리는 정부가 사람은 칭찬해야죠. 격려해야죠. 저는 어디 가도 구로구청을 자랑합니다. 왜? 25개 서울에 있는 구청 중에 유일하게 구로구청이 갖춘 것이 원목실이 있습니다. 목사님 두 분이 있고 원목실이 있습니다.
그거 내 자랑합니다. 구청장 보고도 내가 칭찬할 때가 있습니다. 협조해 줍니다. 그러나 잘못된 길을 가면 지적합니다. 질책합니다. 심지어는 내가 야단까지 칩니다. 왜? 나는 주권자거든. 주권자의 권리 행사입니다. 국민의 사명입니다. 모른 척 눈 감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주님, 내가 무엇을 하리까? 하나님을 위해서 할 일이 있고, 이웃을 위하여 사랑할 책임이 있고, 나 자신도 우리가 거룩하게 절제하며 지켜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 내 나라 내 민족을 위하여 해야 할 일이 있어요. 뭐냐? 파수꾼이시오. 기도하며 파수하는 겁니다. 지켜야 합니다. 우리 인생 살아갈 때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God first. 두 번째가 이웃입니다. Second others. 나 자신은 마지막이다. Myself last. 그리고 나라와 민족 위해 기도하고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